4월 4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오늘은 자신이 세운 계획을 밀고 나갈 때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날입니다. 1936년 외부의 도움보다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믿고 행동하세요. 1948년 중요한 선택을 내리기 적합한 하루입니다. 과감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1960년 무리하지 말고 휴식과 재정비의 시간을 가지세요. 차분히 생각할 기회를 가져야 합니다. 1972년 혼자서 해결하려 하지 말고 협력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함께하는 것이 더욱 큰 효과를 낼 것입니다. 1984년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잘 활용하면 예상보다 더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96년 자신감이 중요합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망설이지 말고 결단을 내리세요. 2008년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예상보다 빠르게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2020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중요한 날입니다. 관계에서 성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 258. 소띠 운세. 총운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조급함보다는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중요합니다. 1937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 속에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1949년 너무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그만큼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